저희는 매장과 가까운 강남검사소에 예약을 하고 방문했습니다. 포터에서 바이크를 내리고 접수처에 번호표를 뽑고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동안 서류를 써줄 건데요. 이륜자동차 검사 신청서입니다. 신청인 인적사항, 바이크 차대번호, 차명, 총 배기량, 검사 구분은 사용검사에 체크하시고 날짜, 성함, 서명까지 하고 접수하시면서 검사 비용 5만원 지불하시면 됩니다. 결제까지 완료되면 이륜자동차 사용신고서와 이륜차 체크리스트를 줍니다. 그럼 바이크 끌고 검사소 대기 위치로 이동합니다. 바이크는 세워두고 검사 담당 직원분께 서류 전달하고 대기하시면 되는데요. 차례가 오면 직원분께서 뚝딱뚝딱 해치웁니다. 검사 항목은 이러합니다. 내용이 많으니 영상을 멈추시고 읽어주세요. 검사가 끝나고 이상이 없다면 이륜자동차 사용검사 증명서를 발급해주고 이상이 있다면 아쉽게도 부적합 서류를 받게 됩니다. 부적합이시라면 조정하셔서 10일 이내에 다시 검사를 받으셔야 하고 10일 이내에 다시 검사를 받을 때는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별도 예약 없이 방문해서 재검사 받으시면 됩니다.